자, 회원님들 잠깐 주목. 엄청난 거 들고 왔어. 우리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체내의 알부민 수치가 떨어진단 말이야. 그 수치가 떨어지면 어떻게 되냐? 체내 흡수율, 단백질 흡수율이 낮아지고 면역력이, 체력이 저하된단 말이야. 그런데 이 이선민 씨가 개발한 없어서 못 먹는다는 알부민을 먹어주면은 영양분 흡수도 잘 되고 면역력도 좋아지고 파워가 된단 말이야. 이게 엄청 비싸.
얼만데요?
15병에 68,900원이란 말이야. 그런데 반값에 또 반값 20,900원 어떤데?
반값에 또 반값?
다 같이 건강해지는 거야.
가보자.
하루 먹으면.
오.
아, 이렇게 진할 수가 있나.
와, 진하다.
대박인 거 뭔지 알아? 공복에 먹어도 된다.
제품에 자신 있다는 뜻 아니에요?
그렇지. 좋은 성분만 들어있다 이 말인 거야. 그리고 여기 알부민 성분이 다른 타사보다 이게 71%나 들어가 있어. 역대 최고야. 또 나머지 29%는 5가지 특허 원료가 들어있는 유청, 단백, 가수분해 분말, 타우린, L-아르긴, 실크 펩타이드까지, 수용성 커미까지 들어가고, 이게 엄청난 성분이란 말이야. 이렇게 진할 수가 있나.
맛 이상한 거 아니야? 건강하면 맛없잖아.
너무 맛있는데?
맛있다고요?
오렌지 주스 정말 100% 진하게 넣은 맛이야.
에이, 뻥.
완전 맛있어. 하루 하나에서 3병까지 가능합니다. 부모님들 알부민 수치 낮기 때문에 몸이 아프고 근육들이 다 빠진 거예요. 지금이라도 건강을 좀 채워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좋은 가격에 지금 소개하니까 부모님 꼭 선물해드리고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 다음 공공상품은 뭘까요? 가격 다 찢어왔네 이거.
다 찢었다 이거. 이거 근데 엄청 신상이래요. 망고 주스다. 오, 괜찮은데?
나 하나 더 먹어야겠다.
맛있네. <laughs>